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마카티의 돈보스코에서 열차가 탈선했습니다. 알라방으로 향하던 열차입니다.
대통령은 임기 내 쌀 자급을 이루기 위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보건부는 최근 코로나 확진자 증가에도 마스크 의무 착용을 고려하고 있지 않다고 했습니다.
미국은 필리핀과의 에프티에이는 현재의 상황에 적합하지 않아 진행하지 않는다는 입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다양한 뉴스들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이술란 술탄 쿠다라트에서 발생한 이 층 버스 폭발로 일곱 명의 승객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버스는 터미널에 주차 중이었습니다. 승객들이 타고 내리는 중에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에 필리핀 국민 오십삼 퍼센트 이상이 현금과 식료품 지원을 받았습니다. 사십칠 퍼센트는 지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지원을 받지 못한 비율은 비사야스가 오십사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메트로마닐라와 루손 및 민다나오가 사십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는 현금 지원, 이십오 퍼센트는 식료품 지원, 육 퍼센트는 대출 지원이었습니다. 지원을 받은 사람들 중에서 육십 퍼센트는 정부 지원, 삼십칠 퍼센트는 친척들, 십일 퍼센트는 친구, 오 퍼센트는 개인, 삼 퍼센트 민간회사, 삼 퍼센트 엔지오, 일 퍼센트는 종교단체 지원이었습니다. 필리피노 오십일 퍼센트는 스스로를 가난하다고 여겼고 삼십일 퍼센트는 경계선에, 십구 퍼센트는 가난하지 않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봉봉 마르코스 주니어 대통령과 영부인 루이스 리자 아라네타 마르코스는 결혼 삼십 주년 행사를 가졌습니다. 대통령은 영부인에게 다시 청혼을 했습니다. 대통령은 아내가 yes라고 답했다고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네그로스 오리엔탈 주지사 로엘 데가모가 삼월 사일 총격 살해당한 후에 지역의 경찰관 이백이십일 명이 재배치되었습니다. 많은 증인들이 경찰이 이 사건과 연결되어 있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이 경찰들은 네그로스 오리엔탈에 머물고 있다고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오리엔탈 민도로의 푸에르토 갈레라 스물여섯 개 지역에서 유출된 기름이 검출되었습니다. 보건부는 이 지역에서 채취한 생선이나 조개류 및 해산물 섭취를 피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아직은 이로 인해 아픈 사람은 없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철도 피엔알은 마카티의 돈보스코에서 열차가 탈선했다고 밝혔습니다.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발생했습니다. 뚜뚜반에서 알라방으로 향하던 열차가 탈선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대통령은 다가오는 엘니뇨 현상 대응팀을 구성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과학적 기반을 가진 프로토콜의 장기적 대책을 지시했습니다. 현재 다가오는 엘니뇨를 대비해서 물을 아껴 쓰도록 정부는 독려하고 있습니다. 만약 엘니뇨가 강할 경우에는 온도이와 같은 강력한 태풍이 올 수도 있어서 준비해야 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농업부는 마르코스 대통령 임기가 마치는 이천이십칠 년 이전에 쌀 자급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쌀 공급을 이천사백구십구만 톤에서 이천팔백팔십육만 톤 사이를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매년 쌀 가격은 일 퍼센트 이내로 잡고 농가의 소득은 오십사 퍼센트로 증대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국가 쌀 재고량도 충분히 맞춘다는 계획입니다. 이전 농업부 장관 윌리엄 다르가 제안했던 Masagana 백오십과 Masagana 이백의 시행을 마르코스 대통령이 작년에 지시했습니다. Masagana 백오십은 헥타르당 칠 점 오 톤의 쌀을 생산하여 킬로그램당 생산단가 팔 점 삼팔 페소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농가의 오만 페소의 소득이 되고 시장에서는 킬로그램당 이십칠 점 오 페소에 판매된다는 계획입니다. Masagana 이백은 헥타르당 십 톤 생산으로 생산원가 칠 점 팔이 페소, 농가소득 칠만 페소, 시장 가격 이십칠 점 오 페소를 목표로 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교정국 비제이엔피는 여름 계절성 질병이 감옥에서 발생할 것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의약품 등을 준비하여 피부질환 등에 대비합니다. 직원들도 이런 질병에 대응하기 위한 훈련을 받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서 오월 사이의 재소자들은 다음과 같은 질병을 앓았습니다. 고혈압 팔천육백이십사 명, 종기 및 부스럼 오천육백오십삼 명, 열반색 삼천오백구십육 명, 위염 이천삼백오십칠 명, 세균성 감염 천구백일 명 등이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세관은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동안 백구십이억 이천만 페소어치의 밀수품을 적발했습니다. 짝퉁 제품 백삼십이억 페소, 농어품 이십오억 페소, 담배 십칠억 페소, 마약 팔억 사천구백만 페소어치 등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보건부는 최근 코로나 확진자가 약간 증가하고 있지만 마스크 의무 착용을 고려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주 육 점 구 퍼센트이던 확진율이 현재 칠 점 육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병원이나 대응 능력은 충분한 상황입니다. 발생 환자는 지난주 하루 평균 이백칠십사 명에서 삼백칠십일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관광부 장관 크리스티나 프란스코는 푸에르토 갈레라가 폐쇄될 경우 하루 손실액이 오백삼십만 페소라고 했습니다. 현재까지 이미 기름 유출 관광 피해액은 구억 페소에 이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국과 필리핀 에프티에이 자유무역협정은 바이든 정부에서 아직 협상 테이블에 올라오지 않았다고 미무역 담당 대사 캐서린 타이가 밝혔습니다. 기존의 에프티에이는 현재의 상황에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협정도 진행하지 않는다는 입장이라고 마카티에서 열린 미디어 브리핑에서 밝혔습니다. 미국은 필리핀의 세 번째로 큰 교역 국가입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백팔십구억 달러의 상품 및 서비스 교역이 있었습니다. 필리핀의 대미 주요 수출품은 반도체 장비와 컴퓨터 주변 부품, 자동차 부품, 전기기계, 섬유, 밀, 동물 사료, 코코넛 오일 등입니다. 주요 수입품은 농산품, 기계, 시리얼, 반도체 제조업에 사용되는 원자재나 반가공재, 교통수단 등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민간항공국은 오월 유류할증료가 인하된다고 밝혔습니다. 레벨 파이브를 적용합니다. 이에 따라 국내선에서는 백오십일에서 오백사십이 페소, 국제선은 사백구십팔에서 삼천칠백삼 페소가 적용됩니다. 지금까지는 레벨 식스로 국내선 백팔십오에서 육백육십오 페소, 국제선 육백십 점 삼칠에서 사천오백삼십팔 점 사 페소가 적용되고 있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보건부는 이천이십이 년 교통사고와 관련된 보행자는 삼천이백구십오 명이었다고 밝혔습니다. 매년 천육백여 아동이 교통사고로 사망합니다. 정부는 길거리 안전을 확보할 의무가 있다고 했습니다. 교육부는 아이들에게 길거리 보행을 위한 안전교육과 올바른 가이드라인을 가르쳐야 한다고 했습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Saan ka galing? Saan ka galing? 당신은 어디서 오는 길인가요? 당신은 어디에 있었어요? 라는 뜻입니다. 반복해 말해볼까요? Saan ka galing? Saan ka galing?
오늘의 뉴스 유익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더 빠르게 소식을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